그렇죠. 빛의 복수 조심. 비폭 조심. 비폭 조심하면서 그리고 이후에 1타잡까지는 안 가죠. 생원이 오기 전에 끝내려고 하는데 라플레시아가 이러다가 뜬금없는 공참타에 뜨는 순간 반피 넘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천천히 천천히 운영해도 돼. 천천히. 어차피 생원이 온다고 해도 남크루가 지혜 잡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어차피 신성한 빛도 무력화 시킬 수 있는 스킬도 많은지라. 끝났네. 오케이.
수고했어.
잘했다 잘했다. 존나 잘했다. 이러면 네? 남메카 괜찮아? 여스피 남메카 괜찮나? 어렵지 않나? 크랙다운? 그렇지. 빙결? 아, 성강이구나. 얼어도 의미 없었을 것 같긴 해. 도사사격 마스터구나 여스피 파이어. 요 뭔데? 라샤 카운트 치죠. 근데 카모플라주가 있긴 한데 바로 그냥 롤링 썬더 키네요. 아, 어? 바이퍼! 바이퍼 없까? 도사사격 제거해야 돼. 그렇지. 좋아 좋아 라프라. 야, 좋은데? 운영 나쁘지 않은데? 스프리온 되죠 이거? 퀵스 쓰게끔 유도? 로고소프트 확정입니다. 레이 판단 좋아요. 이러면 퀵스 있거든요. 스프리건 이후에 1타자 안되죠? 일어날 때 퀵스 없어요 지금. 오! 야, 라프라 메카닉 잘 잡네. 아니 되네? 아니 라플레시아 메카닉 되네? 나 몰랐어. 상성 불리한 줄 알았는데 자신 있더라고요 얘가 말하는 게. 아니 라프라 감동인데? 회전력 생각해서 유창 깐 건데 상대방은 잘 참았네요. 이러면 강제기상. 강제기상이긴 해.
플레이
뮤직.
이거 스프리건, 야! 1타잡 스프리건. 블랙미러 벗겨졌거든요. 터트리고. 크랙다운 버티죠. 바비큐 돼요, 이거. 캐논 스위칭하고. 로건 소프트 있단 말입니다. 아, 꼬였다, 꼬였다. 스프리건. 유타, 아이고, 존나 잘했는데. 아, 존나 잘했는데, 진짜. 근데 약간 캐논 스위칭하면서 느꼈던 게 뭔가 스톡이 뜰 것 같더라. 느낌상 스톡이 뜰 것 같더라. 나는 이미 알아버렸어. 캐논 스위칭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뭔가 스톡이 뜰 것 같더라. <laughs> 됐죠, 됐죠, 됐죠. 이러면 폭발탄 걸어주고요. 아, 이거 약간 좀 애매한데. 아, 애매하다. hiding 된다. 아, 됐다, 됐다, 됐다. 고아또 하고 마인 쿨 타임 뻑이나요? 빙결이나 마인 쿨 타임 뻑이면 돼요. 빙결이나 마인 쿨 타임. 빙결 얼었죠? 이러면 끝났지. 그렇지.
Alright, baby.
무마가 남메카닉 도가 텄구나. 아, 이거는 여거너라. 여거너가 이게 또 빠르거든요, 공속이. 그렇지. 그렇지. 중초됩니다, 이거. 중초돼요. 크랙다운. 크랙다운 넘어뜨리고, 빙결 깔고. 빙결 깔고요. 안 맞긴 한데. 그리고 요거도 좋아요, 요거도. 요거도 좋아요. Y축에서. 구도는 진짜 좋아요. 압박 들어가죠? 도수사격 이후에 양자. 이거 캐논은 막을 수밖에 없는 각 나오겠다. Nice, nice, nice. 잘 물긴 했는데, 이비가. 미스, 미스, 이걸? 이걸? 여기 되거든요? 와! 아니, 스컬리. 이걸 안 쓰던 닐스를 불리하다고 생각해서 마인 깔고 끝났습니다.
3, 2, 1,
헤이 먹으면서. 그렇죠. 순간.
바비큐 되거든요? 프리건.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게 블랙미러 효과가 받을 수도 있었단 말입니다. 아까 전에 바비큐 끝나고 나서 받을 수도 있었단 말이야. 무리할 거 없이 교차사격으로 끝내자. 탑스핀? 그렇지. 이거 토코가 나올 수도 있겠다. 메카닉 나오네? 아까랑 똑같은 엔트리긴 한데 봐야 해요. 아, 이게 봐봐, 이게 마인이 1타만 맞으면 스턴 걸릴 확률이 적어. 저기 다다니트가 한 3, 4타 들어가거든요. 저게 연속으로 탁 맞아야지 기절이 걸리는 거야. 교차사격 제거해야지. 그렇지. 캐논 스위칭 했어요. 이거 되나? 레인파사 타이밍 좋은데 유탄 깔고 압박해야죠. 요렇게. 노소프트도 타이밍 좋은데 퀵스탠딩 무적으로 버티주고, 이거 스틸 스매셔 있어서 안돼. 아, 들어가면 안된다. 이게 스틸 스매셔잖아요. 메카드로 썼기 때문에 이거 빠져야 했습니다. 스턴 걸린 건 확정이야. 거기 들어가는 순간.
Time to die.
해보세요.
Alright, baby.
아, 아닥이 안 나왔네. 예. 캐논 쓸 걸 그랬나. 잘못했다. 아, 캐논 쓸 걸.
Nice.
가자. 맵이 넓어서 스컬링 괜찮을 수도 있는데, 요 맵이 좋은 게 요게 좁거든요. 여기가 런처 상대로 여기를 뚫어야 돼요. 이런 구도 안 좋습니다. 근데 지금 Y축에 왔어요. 이비가 그냥. 에? 이거 견제 플레이하고 약간 갉아먹기 하면서 스핏파이어 멘탈을 깨는 게 나은데, 건방지게 Y축에서 있다? 그럼 트리플 클러치 C4 연계 가는 거야. 마인 깔죠. 스턴 걸릴 수밖에 없고 중투 됩니다. 이러면 대인박자 잘 집어넣고 이후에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공격 잘 깔았죠. 됐다 됐다. 이거 조초사격 견제만 하면 된다. 그렇지! <laughs> 건방지게 밖에 나오네.
Alright, baby.
버서커? 상성 안 좋은데 이러면?
2, 1.
뭐가 먼저?
Nice! Haste까지 먹었다. 웨이브 되나? 실판 사선은 무사선 5추 4주입니다. 주점이 마지막 장식으로 4주로 해요. 잠시. 아, 이거 이렐이 없네. 아, 근데 속도 생각보다 잘 알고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놀릴 때가 아니다. 근데 이거 제론권이가 잡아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세원 켜지죠? 신빛을 언제 쓸지. 세원 꺼질 때쯤에 기회 잡아도 돼서 버서커는 뭐 무리 안 해도 돼. 이렇게 굳이 무리 안 해도 돼요. 아, Backstep 잘했다. 갈증 없어요. 이제 슬슬 꺼져. 슬슬 꺼질 때 신빛 킬 거예요. 이제 가드 신빛 오죠? 열파천 잡아야 된다. 열파천 잡냐 마냐다. 잡냐 마냐다. 러스 그렇지. 수 있지 않나? 있거든요. 방금 전에 뭐냐면 블러드 소드 다음에 캔슬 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근데 블러드 소드 때 공참타를 쓸 걸 알고 있고 공참타 맞은 다음에 Lust를 쓴 거예요. 원래라면 그냥 바로 Lust가 가능한데 길게 끈 거야.
일리가
불소 슈아를. 공참타 후delay가 기니까.
시
<clears throat>
일리가
라플레시아 가야 되겠다. 아, 라플 가지 마. 옛날만큼 확정이 아니에요. 플래시 글러브 콤보가 확정이 아니야. Crackdown 발동 안 됐어요. 이거 점프한다. 어퍼. 아, 타스핀가 갈기네 났다 이거.
바티
완전 중초예요. 고정 버거예요 저거.
어? 됐다. 로곤 소프트 극딜 가냐? 근데 아, 떨어질 때 이거 안 되잖아. 아, 격추할 수 있는 스킬이 없어. 아, 어쩔 수 없이 스컬링 가야 되겠다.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차라리 밑에서 교차사격 쓰는 게 낫지 않았나? 머스켓 스위칭하고. 좋아요. 회전격 발동을 못 시키긴 했다. 방금. 약간 못 시키게 유탄 타이밍 잰 것 같기도. 하나 이거 빙결. 아, 빙결. 빙결 한번. 빙결 던지고. 아, 잡힐 수밖에 없단 말이야. 강기. 유탄 깔고. 그렇지. 메카 먼저 나오네.
Time to die.
아, 유탄 다행이에요. 이거는 다행이에요. 어? 이거? 어? 고아도 좀 무리긴 했는데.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랜드가 깔려져 있어가지고. 일단 쓰고. 나이스. 쓰게끔? 아, 몰선이 잘 끊어줬네. 방금 전에 10호 경진 먹이면서 격추사격 확정으로 들어가게 하는 거 너무 좋았어요. 폭발탄 타이밍도 너무 좋거든요. 마인 타이밍도 너무 좋아요. 중초되거든요. 이러면 끝날 때쯤에 빙결 마인. 와, 콤보 빌드.
Time to die.
와, 콤보 빌드. 와, 빌드.
저게 방금 전에 cannonball 쏘더라도 슈아가 깨집니다. 저초사격 그 바라니티 때문에. 라샤 타이밍 2탄 깔고요. 2탄 깔면서 전진 압박 퀵스 쓰게 만들고 위치가 좋긴 해요. 됐다. 바베큐 하고 끝. 레알? 레알 끝나? 스컬링? 스컬링 콤보라면 마인 깔고. 아, 안 끝났어. 이것도 아까 전에 말한 거랑 똑같습니다. 강기가 되기 전에 라샤 퀵스 있어요. 퀵스 있어요. 크랙다운. 미쳤다 스컬링! 강직 이상 되기 전에 마인을 맞췄어야 했는데 강기 되고 나서 터트려서 못 죽였단 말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운영이 너무 좋았구나. 야, 존나 잘했다 모두.